공시를 하나 볼 때 이게 지난주 금요일 구월 이일 에스케이케미칼이 요런 공시를 냈습니다. 공개 매수 신고서, 공개 매수 설명서 요런 공시를 냈는데 이게 하루 전에, 그러니까 구월 일일 지난주 목요일 날 별도로 에스케이케미칼의 모회사인 에스케이디스커버리가 또 이제 그 투자 무슨 뭐 판단사항 뭐 이렇게 해서 공시를 한번 냈고요. 그래서 그 공시의 후속편인데 요 공시를 보겠습니다. 공개 매수 신고서 무슨 내용이냐, 요약 정보를 먼저 보면 공개 매수라는 것을 우선 <laughs> 말씀드리면 공개 매수 tender offer라고 하죠. 특정 기업의 경영권을 확보하거나 또는 그 경영권을 강화할 목적으로 주식의 매수 수량, 기간, 가격 이런 것들을 공개적으로 알려서 이제 불특정 다수들에게 특정 제삼, 특정인과 제삼자 배정으로 뭐 시간의 매매로 이렇게 딜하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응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행위입니다. 음, 보면은 이 제도를 잠깐 볼게요. 이게 뭐냐면 금융감독원이, 어, 금융감독원이 내고 있는 그 기업공시 그 제도집 뭐 이런 겁니다. 공개매수라는 것이, 어, 자본시장법, 여기서 보면 자본시장 백삼십삼 조 일 항에 나와요. 어, 기업의 지배권 획득이나 유지 강화를 목적으로 주권상장법인 등의 의결권 있는 주식을 불특정 다수인에게, 이게 중요한 겁니다. 불특정 다수인에게 매수 청약하거나 매도 청약을 권, 이렇게 권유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가격 얼마에 몇 주를 언제까지 사겠다라는 것들이 나와야 됩니다. 다시 공시를 보면, 그래서 일단 누가 에스케이디스커버리가 어, 어떤 회사 에스케이케미칼의 주식을 공개 매수합니다. 목적은 경영권 안정이라고 쓰여 있고요. 뭐 가끔 사-, 자진 상장 폐지를 위해서 할 때도 있죠. 그리고 뭐 지주회사 조건을 충족하기 위해서 할 때도 있고 엠앤에이를 위해서 공개 매수할 때 있어요. 이때는 약간 달라요. 경영권 안정, 이게 지금 이렇게 보시면 돼요. 공개 매수의 목적에서 경영권 안정, 지주회사 요건 충족, 상장 폐지, 이거는 최대 주주가 공개 매수를 하는 거고요. 엠앤에이를 목적으로 여기에 만약 까만색이 칠해 있다. 와, 이거는 적대적 엠앤에이라고 보시면 돼요. 최대 주주가 아닌 다른 사람들이 이 회사를 경영권을 획득하기 위해서 어, 공개 매수를 한다. 이때는 상당히 주가가 들썩들썩하죠. 여기 들어가 있으면 엠앤에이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어쨌든 에스케이케미칼의 주식을 공개 매수하는 주체는 최대 주주입니다. 최대 주주. 그 엠앤에이로, 엠앤에이로 칠해져 있다 그러면 공개 매수자 여기에 들어가 있겠죠. 그죠? 제삼자, 물론 반드시 그렇진 않지만 대체적으로는 그렇게 됩니다. 제삼자가 엠앤에이 목적으로 취득하게 요렇게 까만색 까만색 되어 있으면 적대적 엠앤에이라는 뜻이고, 지금은 최대 주주인 에스케이디스커버리가 이제 자회사인 에스케이케미칼 주식을 공개 매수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얼마, 몇, 얼마나 구십일만 구천 주, 이게 에스케이케미칼 총발행 주식의 오 점 이이 퍼센트에 해당하고, 얼마에 주당 십만 팔천팔백 원, 십만 팔천팔백 원에 언제부터? 구월 이일부터. 구월 이일 딱 공시 당일이에요. 그 전에 하루 전에 에스케이디스커버리가 먼저 공개매수 하겠다는 공시를 했고요. 구월 일일 날. 지금 보시는 건 구월 이일 에스케이케미칼 공시 구월 이일, 그러니까 현재 공개매수 중이에요. 구월 이십일일까지 합니다. 이게 이십 일이에요. 날짜 기준 이십 일이고, 요렇게 하고 나면은 이 에스케이디스커버리는 현재는 에스케이케미칼 주식을 삼십육 점 오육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데, 공개 매수를 완료하면 얼마? 오 점 이이 퍼센트를 더하면 사십일 점 칠칠 퍼센트가 된다. 요런 뜻입니다. 요게 일단 공개 매수의 전부예요. 이 공개 매수를 왜 하느냐? 이게 사실 그동안에 주주들의 또 요구가 좀 있었어요. 어, 요거를 잠깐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공개 매수를 하는 곳은 에스케이디스커버리가 에스케이케미칼을 공개 매수하는 거예요. 현재 지분 삼십사 점 팔, 공개 매수 후에는 사십일 점 팔, 오, 오 점 얼마 돼서. 근데 이 에스케이디스커버리가 지주회사고요. 이 지주회사를 지배하는 최창원, 그러니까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의 사촌이죠. 사촌인 최창원 부회장이 어, 에스케이디스커버리는 지주회사를 지배하고 있고, 그 지주회사가 에스케이케미칼이란 자회사, 핵심 자회사를 지배하고 있는데, 원래는 여기에서 문제는 이거죠. 우리가 잘 아는 그 에스케이바사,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를 물적 분할을 해서 재상장을 시켰죠. 이렇게 되면서 일종의 약간 에스케이케미칼 입장에서는 핵심 자회사를, 이거 엘지화학하고 똑같은 거예요. 여기가 엘지화학, 여기가 엘지 에너지솔루션이라고 보면 똑같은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엘지케미, 엘지화학 주주들 사이에서 논란이 있는 것처럼 에스케이케미칼 주주들 사이에서 좀 논란이 있었어요. 미래 가치의 핵심 중에 하나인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를 물적 분할한 후에 재상장 시켜버리니까 에스케이케미칼은 좀 할인되는 거 아니냐, 디스카운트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그거 뭐 할 거냐. 지금 보면은 여전히 육십팔 점 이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죠. 에스케이케미칼이 바이오사이언스 지분 육십팔 점 이 퍼센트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거 좀 팔아라. 어? 오십 퍼센트만 남겨두고 좀 팔아라. 팔아가지고 팔면 케미칼로 현금이 들어가죠. 이걸 팔아가지고 주주들에게 좀 배당을 해라. 특별 배당을 해라. 이러한 요구들이 계속 좀 나오고 있어요. 주주 가치를 좀 높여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그러면 이 에스케이케미칼의 이러한 것들을 결정하는 게 뭐 에스케이케미칼의 이사회도 결정을 하겠지만 동시에 최대 주주의 그 판단도 필요하겠죠. 그래, 그런, 그래서 일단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지분을 매각해서 어떤 특별 배당하고 이런 것보다는 우선적으로는 에스케이케미칼 주가가 최근에 좀 많이 떨어져 가지고 그래서 공개 매수를 통해서 경영권도 좀 확보를 하지만 동시에 공개 매수 가격 정도까지는 주가를 끌어올리겠다라는 그런 그 의도가, 의지가 담겨 있는 것이죠. 다만 이게 좀 논란이 되는 게, 논란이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아까 보, 보셨듯이 에스케이디스커버리가 주당 십만 팔천팔백 원에 이제 에스케이케미칼 주식을 공개 매수해 주겠다고 했어요. 이 가격대가 어느 정도냐? 자, 구월 공개 매수를 결정한 날이 구월 일일이에요. 지난주 목요일. 구월 일일 에스케이케미칼의 종가가 구만 사천 원으로 끝났어요. 근데 이 구만 사천 원짜리 주식을 십만 팔천팔백 원에 사주겠다고 했으니 십오 퍼센트 할증 웃돈을 주는 거죠. 어, 이 정도면 괜찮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시가보다 십오 퍼센트 가격을 더 쳐줘서 공개 매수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보시면 그 직전으로 가면 할증률 좀 더 떨어지죠. 그죠? 음. 이게 왜 그러냐 하면은 지금 여기에도 나와 있지만 이게 지금 에스케이케미칼의 주가 그래프인데 지금 현재 요 구간에 있어요. 그러니까 구만 사천육백 원에 비하면은 지금 공개 매수가인 십만 팔천팔백 원이 좀 높지만 불과 몇 달 전 여기가 지금 이 숫자가 잘 안 보이실 텐데 이게 올해 사월입니다. 올해 사월에 십삼만, 거의 십사만 원까지 갔던 주식이고 더 거슬러 올라가면은 이십만 원 넘었었어요. 작년에 뭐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점점 쭉쭉쭉쭉쭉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한 이 정도에 만약에 주식을 산 사람이라면 십만 팔천팔백 원에 여기 한 팔만 칠천 원 정도 되는데 그러면 자기가 본인이 팔만 칠천 원, 구만 원 안 되는데 산 주식을 시장에서는 지금 팔려면 구만 오천 원에 팔아야 되는데, 오, 디스커버리가, 에스케이 디스커버리가 십만 팔천팔백 원에 그 십일만 원 가까운 돈에 사주겠다라고 하면, 오, 좋죠. 응할 수 있는데, 이때 사, 이때 산 사람들은 십만 원 넘게, 그러니까 거의 한 십이만 원, 십삼만 원에 샀다는 얘기죠. 이런, 이런 분들은 응하기가 어렵죠. 이 공개 매수에 응하기가 어렵죠. 한 몇 달간, 그러니까 물, 불과 한, 음, 어느 정도라고 해야 될까요?
지금 한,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공개매수 가격 에스케이디스커버리가 제시한 이 공개매수 가격 십만 팔천팔백 원에 만족하실 수 있는 분들은 아마 올해 한 유월 말 이후에 산 분들이고, 그 전에부터 보유하고 있던 분들은 이거 만족 못해요. 손절매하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런 약간 좀 주주들 사이에서도 공개매수 가격과 관련한 엇갈림들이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안다자산운용이라고 이 에스케이케미칼과 관련해서 좀 목소리를 많이 내고 있는 그런 자산 운용사가 있는데, 여기가 에스케이케미칼 지분은 많지는 않고 한 영 점 오삼 퍼센트 정도 보유하고 있다고 하지만 뭐 이것도 대단한 지분이긴 하죠. 그래서 여기서 여러 가지 좀 주주들의 그런 목소리를 대변하는 약간 그런 역할을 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에스케이케미칼의 좀 적정 주가는 한 이십오만 원 정도로 봐야 된다. 그래서 거기에서 좀 할인을 하더라도 한 최소한 공개매수 가격이 한 십오만 원 돼야 된다. 십오만 원이면 이 거래표에서 한, 한 이 정도 뚫고 올라가요. 그러면 웬만한 주주들의 어떤 그거를 만족시킬 수 있는 수준인데 십오만 원 정도는 올려야 된다라고 이제 주장을 했어요. 물론 이 주장을 에스케이케미칼의 대주주인 디스커버리가 받지는 않을 것 같고, 왜냐하면 본인들도 한 천억 원 딱 재원을 해서 이 천억 원 한도 내에서 주식을 사겠다고 생각하니까 공개매수 가격이 십만 팔천팔백 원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주가가 좀 관건일 것 같아요. 음, 지금 이제 지금 주가가 좀 관건일 것 같고, 지금 현재 뭐 에스케이케미칼의 주가가 어느 정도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공개매수 발표를 하고 난 뒤에 주가가 일단 한 차례 좀 많이 올랐거든요. 오른 상태에서, 어, 지금 이 공개매수가 예정대로 될지는 모르겠어요. 만약에 현재 주가가 공개매수 가격보다 높은 상황에서 거래가 된다면 아무도 공개매수에 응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공개매수라는 것은 장 내에서 시장 내 거래에서 어, 하는 게 아니에요. 장외 거래로 간주가 되고, 이 장외 거래일 경우에는 거래세가 영 점 사삼 퍼센트가 붙고, 또한 본인의 취득했던 가격 대비 파는 가격이 더 높다, 공개매수로 파는 이 가격이 더 높다라고 하면은 그 사이에 차익, 양도 차익세, 양도소득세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어쨌든 이 공개매수 가격 십만 팔천팔백 원보다 주가가 그 비스무리한 상황이다. 그러면 이 공개매수는 성공하기 어렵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에스케이디스커버리 입장에서는 그 의미는 있어요. 에스케이케미칼의 최근 주가는 아까 다시 한번 보시면 최근 주가는 공개매수가보다 낮게 형성되어 있어요. 지금 최근 주가가 대략 한 요 정도죠. 낮게 형성되어 있다 보니까 일단 그러면 공개매수 가격까지는 일단 오르게 돼요. 주가가 그때까지 올라가고, 다만 그 이상으로 올라가는 거는 또 어떻게 보면 또 막힌다. 이번 공개매수로.
최대주가 봤을 때도 한 요 정도 선에서 본인들이 사주겠다라고 했으니까 한 십이만 원 이렇게 불렀으면 주가가 한 그 정도까지 올라갈 수도 있는데, 음, 그렇게까지는 안 되니까, 그러니까 SK케미칼 주주들 입장에서는 좀 약간 좋으면서도 딱 이렇게 환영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막 이렇게 박수 칠 수는 없는 상황인 것 같고, 조금 공개매수 가격이 조금 아쉬운 상황일 것 같아요. SK케미칼 주주들 입장에서는. 음. 결국에는 이 SK케미칼이 지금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지분 아까 보셨던 그 육십팔 퍼센트에 달하는 이 지분 중에서 이제 지배 지분을 제외하고 어떤 식으로 뭐 처리를 할 것인지가 나와야 될 것 같고, 이 똑같은 상황이 누구냐 하면은 엘지 똑같은 상황, 여기에서 여기를 엘지 에너지솔루션, 여기를 엘지화학, 그리고 여기를 주 엘지, 여기를 엘지 최대주주 일가라고 해놓으면, 구광모 회장이라고 해놓으면 똑같은 그림이 돼요. 그럼 여기서 엘지화학이 가지고 있는 엘지 에너지솔루션 지배지분을 제외하고 지금 한 거의 한 팔십 퍼센트 되죠. 칠십 몇 퍼센트. 이거 어떻게 할 것이냐 얘기가 이제 나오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물적 분할로 재상장을 했고, 재상장하고 난 뒤에도 여전히 지배지, 지배주주의 지분이 많은 상황이라면 대부분 많죠. 물적 분할을 하면은 지분 백 퍼센트에서 시작을 하니까, 예, 그런 상황에서, 어, 이 지배지분, 지배주주가 경영권을 안정적으로 확보하고 남은 지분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게 앞으로 계속 주식시장에 좀 화두가 될 것 같네요.